자, 여러분들 gem 94만 gem 있습니다. 현금으로 거의 2,500만원, 2,500만원. 오늘 또 저희 뽑기를 저희 이렇게 4명 모인다고 해서 예, K 형님께서 이렇게 또 만들어 주셨는데, 아유 형님 일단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오늘 진짜 깔끔하게 뽑아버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그 저 죄송한데 형님, 한 번에 뽑으면 나머지 저 써도 돼요? 남은 gem 낙이.
와, 뭐야?
와, 대박.
형님 박수 빨리 한번 치죠. 아!
와.
바로 let's get 가자, 뽑자.
Let's get it.
뽑고 남은 거 payback.
와. 자, 이거는 형이 빨리 깎게.
아, 바로 가.
이거는 의미가 없어. 자, 여러분들 본 게임은 좀 빨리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웅 주세요. 영웅 주세요.
야, 깔끔하게 형이 뽑을게 그냥.
간단하게 그냥.
그래.
와우.
두 개. 놀랍지도 않지.
아,
오.
놀랍지도 않지요.
깔끔한데?
안 깔끔한데?
나오시고.
오케이.
<laughs>
빨리빨리 가자 이거. 야,
나이스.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좋아.
하나 더? 까비.
아, 네 번.
네 번? 아이, 좀 더 하자.
부족한데. 8번 채워야 되지 않아요, 형님? 8번? 네.
그래, 욕심 부리지 말고 60만 다이아만 빨아간다 생각하고
네. 100개만. 네.
100개 더, 100개 더, 100개.
나이스.
형이잖아.
오.
나이스.
두 개.
티렉형 잔발이 다 됐다고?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뽑는 족족 일단.
잘 나온다. 쫄지 않아야 돼 이래. 막.
어우.
쫄면 안 나와. 형이 딱 그냥 깔끔하게 일단 3마리 뽑을게. 바로 돌려갖고 봐라.
네.
여러분들 딱 3마리 뽑겠습니다. 깔끔하게. 나왔다 이거 아니니. 그냥 깔끔하게. 자, 여러분들 여기서
빨리 간절히.
제발, 제발, 제발.
제가 그냥 3마리 뽑고요. 고래 채우고 2마리 딱 해서 한번 도전해서 원투에 뽑고 64만 다이아 제가 쏙 빨아먹겠습니다. 깔끔하게. 가자!
자, 형님들 전설업 외쳐주세요. 전설업. 가시죠.
가자! 제발!
제발!
아!
한 개만 더!
와, 이거지.
와!
와.
와!
야, 역시.
깔끔했다. 야, 시간차.
와, 역시.
어?
야.
이게 시간차지.
하나 더.
보상 획득까지 깔끔하게.
오케이.
고래 나오는 거야 이거?
제발. 있어, 있어, 있어. 고래 있어.
고래인데?
그래?
고래 완난됐을까? 오케이.
고래, 고래, 오.
고래 두 개나 있는데.
고래다 이거.
고래다.
고래다, 고래다, 고래다.
나이스.
아, 뭐 불사조네.
아,
아.
아이.
오, 아직 몰라요.
아이고! 뭔 일이야? 아이고, 10개 팬가 감사합니다.
아, 나이스.
야.
뭔 일이야?
10개 감사합니다.
와, 이거지.
야, 튜력 4,500 오르네.
아, 두려.
와, 이거지.
아직 끝난 게 아니다. 한 마리 더 뽑자. 여기서 일단은 재물 딱 주고 바로 간다.
딱, 딱.
제발.
뜨던지 그냥.
떴다.
오, 떴다 떴다. 그거 떴다.
제발 제발 제발.
페가수스.
번쩍!
와, 대박.
야, 뭐야?
와, 이거 뭐야 형?
야, 이씨.
와.
와.
와, 이거 맞아?
세게 막자, 세게 막어, 세게 막어.
와, 대박.
<laughs> 세기 막어.
와.
이대로 가.
<laughs> 왜 멘트 살벌한데 형님? <laughs>
가자.
두 번 도전이지.
죽여버려.
와. 제발 제발 제발.
죽여버려 그냥 진짜로.
각이다, 이거 진짜 각이다.
자, 제발.
형님들 신화업
와.
자, 신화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한번 응원. 네,
제발 제발.
전성은 최초로
응원해주세요 응원.
신업 신업.
원투에 끝내겠습니다. 끝내.
제발.
가라!
야,
가자.
아, 제발.
니 떴다.
딱! 야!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
번쩍! 번쩍!
제발.
아!
한 번 더 있잖아요 형님.
아니야, 한 번 더 있어.
네, 한 번 더 있어요.
우리에겐 아직 한 발이 남았어.
너 손 괜찮지?
야.
와.
좋았어. 아직 있어. 아니, 너 아까 잘 띄우더라. 해봐.
영화 보여주자.
아, 제발.
원래 초심자의 행운이라고.
그렇지.
원래 도박장이든 어디든 초심자가 띄우는 거 사고 치는 거야.
오늘의 기운은
가자.
출발.
원.
원!
제발.
눌러, 위에 한 번 눌러.
한 번 눌러. 지금 눌러 지금.
제발 제발.
가자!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오,
제발 제발.
떴다!
떴다 떴다 떴다
떴다!
제발.
떴다!
아, 제발 제발.
뜨는 거야!
아니 떴어.
아, 뜨는 거잖아!
뛰는 거예요?
와!
아, 이거 일부러 했네 이거.
아.
야, 한
아, 진짜.
아, 죄송합니다 형님.
마리는 뜨잖아 저거.
아,
아.
된.
이트 채웠잖아 지금 벌써.
이트 채웠어. 야, 얼마로 이트 채운 거야?
우리 딱 지금 30만 잼으로다가 지금 딱.
아, 진짜 잘 채운, 진짜 잘 채운 거야.
네.
아, 오트면은 주는 거야.
아직이야.
확정으로.
아, 원래 뜨는 거였네 저거.
아, 그러니까. 아.
아, 형님 아직입니다. 제가 오늘 띄울게요. 200개로 끝내자 그냥. 30만 점만.
끝냈어. 예.
형님 30만 점만 먹겠습니다.
예.
예.
아, 나이스.
오, 야, 니가 정배다.
오.
야, 무조건.
야야.
아, 애초에 경환이가 있으면 뛰었겠다.
<laughs> 나이스.
어.
어?
와, 뭔 일이야?
오. 두 마리씩 좋아.
왜 이렇게 잘해?
경환이 손이 좋네.
이어가 이어가 이어가. 어.
흐름이야.
제발. 아유.
좋아 좋아, 해봐 해봐.
아유, 넌 괜찮아.
오케이, 너 해.
형님 피곤하게 K형한테 이쁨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입니다,
어?
아, 보여줘라.
형님.
그래?
이건 기회야.
알았어.
이건 기회야.
<laughs> 이건 기회야.
이건 기회야.
형님이랑 잘 볼 수 있는 그 기회야.
우리 형님에게 유일하게 잘 보일 수 있는 기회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웃지 마. 지금 누르기 직전이었는데 표정 태우지 마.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간다. 할 수 있.
할 수 있어!
가자!
제발.
두 개, 두 개.
아래 두 개
따당 땅땅 번쩍 말 연명을 야, 일단
맞다! 다시 빠지세요, 형님. <laughs>
시끄럽게 말고.
경환이라면 뭐 또 사고 칠 것 같기도 해.
진짜 떨고 있다.
어, 제발.
이거야말로 기회야.
제발.
이미 떴다.
와.
이미 떠 있다.
3번하고 한 7번 정도?
3번 7번 한번 먼저 볼까요?
37 가자. 37 가.
3, 7.
7번이 어딘지는 알지?
그래.
제발.
역시 느낌만 있네. 여기까지 하고 1번. 랑점 1번.
제발.
용?
용.
와, 얘 안 떠, 원래 저게.
와, 진짜 너무 안 뜨는데.
겸손하게 6번 본다.
6번 가겠습니다. 제발. 유니콘, 유니콘.
나이야.
와.
다 열어버려.
이걸로 가겠습니다.
열어버려.
제발.
여기서
제발.
저거 떴네. 불사조.
제발.
불사조 떴다.
왔어?
제발.
4번.
4번 4번 왔어?
불사조 떴다.
아, 장난하나.
아, 진짜, 진짜.
와, 나왔어!
와.
어.
야, 어떻게 보고 알아
아, 하나만 더. 아.
어.
그걸? 뭘 보고 아는 거야?
아, 더 떠야 되잖아.
아니야, 됐어. 여기서 내가 한 마리 더 뛰어볼게.
와, 나이스.
반달. 내가 끝낼게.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저 얼마 안 돼. 나왔어.
그쵸. 이미 나왔지.
넌 이미 떠 있다.
두 번째 가운데 떴어.
가자.
떴어, 떴어.
와, 저!
가운데도?
이거 존나 안 뜨는 거 알지?
그죠. 이건 저건 원래 안 뜨는 거야.
진짜 안 뜨는 거 떴어.
와, 와, 지려버렸다.
와.
예?
됐다 됐다.
에이미! 한번 눌러줘.
필살기 쓰겠습니다. 예.
잠깐만. 누를게 바로.
가자.
이거 누르고 위에 한 번만, 요 위에 한 번만 눌러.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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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제발, 제발. 너무 안 뜨네.
어, 떴다!
너무 안 뜨네.
떴다!
제발, 제발.
떴다!
진짜로?
제발.
뜨는 거잖아,
안 떴어?
와, 이건 뜨는 거잖아,
솔직히.
아, 이거 줘야지.
솔직히. 아.
왜?
아, 왜 안 떠 이게?
야,
아.
와.
와,
이제 기회 없어?
없어.
진짜 너무한다.
와, 기운 빠졌다, 기운 빠져 진짜.
일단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거는 더 이상은.
아, 근데 형이 이거 제가 볼 때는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형님.
예. 예.
근데 진짜로. 왜냐면 형, 이게 결국에는 이번 try 때 끝나고 두 마리 뽑으면 끝이라서 차라리 조금 이따 하시는 게 맞지 않나 싶거든요, 형님. 아, 오케이 형, 오늘 너무 컨텐츠 감사합니다, 형님.
아유, 진짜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게 여러분들 그게
형님.
오늘.
아니라 저희가 어쨌든 K 형이 지금 계속 깡잼 충전하시는데 지금 저희 방송 뭐 유튜브 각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쨌든 싸게 이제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 한 템포 쉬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형님들.
예, 감사합니다. 예.
맞죠?
그쵸, 예.
예. 한 템포 쉬어가고 어쨌든 저도 악인 캐릭에 이제 컨텐츠비를 계속 투자하면서 이제 뽑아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1부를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V4 방송을 하고 제가 또 12시부터 이제 미르4를 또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형님. 예.
예, 그게 맞죠.